대한민국 물류사의 혁신, 그리고 새로운 길. 국내 최대, 최첨단 여주물류센터. 대한민국의 새로운 쇼핑 문화를 만들어온 국내 1등 유통사 이마트. 그 중심에는 이마트의 심장, 물류센터가 있습니다. 국내 최대, 최첨단 이마트 물류센터의 한 걸음 한 걸음이 곧 대한민국 물류혁신의 역사가 되어왔습니다. 이마트 물류센터. 새로운 이마트를 여는 도전의 길. 풍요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기업이라는 비전 아래 최첨단 물류 시스템과 효율적인 배송 체계를 통해 고객에게 가치를 전달하려는 이마트 물류센터는 분류 과정을 거쳐 곧바로 점포에 배송하는 TC 기능과 상품 보관 후 필요시 점포에 공급하는 DC 기능, 거점별 지역 물류센터 역할을 하는 RDC 기능과 함께 이마트 자체 브랜드 상품과 해외 소싱 상품을 위한 물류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여주물류센터는 영호남권의 최대 45개 점포를 담당하는 대구 물류센터, 수도권 서부 및 서해안 지역 최대 45개 점포를 맡고 있는 시화 물류센터와 함께 트레이더스 포함 전국 160여 개 이마트 점포 중 70여 개 점포의 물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노브랜드와 스타필드 내 입점되어 운영되고 있는 PK마켓 등 약 60여 개 전문점에 안정적으로 상품을 공급하며 이마트의 물류 허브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주 물류센터. 대한민국 물류사를 써나가는 혁신의 길. 여주 물류센터는 서울 기점 73km에 위치하며 영동고속도로와 중부내륙고속도로, 제2 영동고속도로와 인접하여 서울에서 호남 지역까지 최대 90개 점포를 대응할 수 있는 국내 최적의 장소에 위치해 있습니다. 1993년 국내 최초 할인점으로 시작한 이마트가 쌓아온 물류 노하우가 고스란히 담긴 여주 물류센터는 2007년 7월 착공 이래 2008년 7월 건축공사 완료까지 연인원 10만 3천 명이 투입되어 연면적 22,460평, 축구장 10개 이상의 크기로 건립되었으며 각종 친환경 건축자재와 설비를 구성하여 국내 최초 친환경 인증 물류센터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이처럼 국내 물류센터 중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여주 물류센터는 공산품을 처리하는 드라이동과 신선식품을 처리하는 wet동, 그리고 휴게실, 정비실 등의 부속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첨단 자동화 시스템의 도입과 운영 방식의 표준화와 규격화를 통해 하루 평균 8톤 트럭 700대 분량 42만 박스를 소화할 수 있는 국내 최고의 처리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그중 드라이센터는 가공식품 및 생활, 잡화용품을 공급하는 일반 상품 전용 센터로 9,285평으로 축구장 4.3배 크기 면적이며 세계 최고 수준의 네덜란드 벤더랜드사의 최신 자동 sorter를 도입함으로써 시간당 27,000 박스, 1일 27만 박스를 처리하는 세계 최대 물류 시스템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마트의 물류 역량이 결집되어 있는 RDC 센터는 점포의 영업을 지원하는 지역 거점 센터의 역할로 시와 대구센터 권역까지 총 120여 개 점포에 수시로 낱개 단위 공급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최신식 AS, RS, sorter 등의 하드웨어와 첨단 시스템의 결합으로 각 점포의 상품 관리와 재고 관리에 실질적 이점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신선식품을 공급하는 wet센터는 건축 면적 6,586평으로 축구장 3배 크기이며 국내 최초 시간당 9,000 박스, 1일 15만 박스를 처리할 수 있는 자동화 sorter를 도입하여 드라이센터와 wet센터가 동일하게 자동화된 표준 운영 방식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입하부터 출고에 이르는 전 프로세스에 걸쳐 영하 25도씨에서 8도씨까지 상품 특성에 따라 온도 관리가 가능한 중앙 집중식 콜드 체인 시스템을 통해 상품의 입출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미세한 냉기의 유출도 차단함으로써 신선식품의 선도를 완벽하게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식중독균 검사 및 잔류농약 속성 검사, 각종 이화 검사를 진행하는 품질 검사 실험으로 식품의 안정성을 한층 더 강화함으로써 항상 믿을 수 있는 신선식품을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주물류센터, 고객과 이마트, 그리고 세상을 잇는 미래의 길. 이처럼 이마트 여주물류센터가 걸어온 길을 보면 대한민국 물류사의 미래가 보입니다. 협력회사는 여주 거점 물류센터에 일괄 납품할 수 있게 됨으로써 납품 일원화에 따른 물류 운영 비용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되었으며, 또한 자동 sorter를 도입함으로써 하역 후 매입과 점포 단위 분류가 자동으로 처리되어 납품 시간이 크게 개선되어졌습니다. 이처럼 협력회사는 자동화 시스템 및 절차 간소화를 이룩한 여주 물류센터와 함께 추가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주 물류센터는 지역경제 발전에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주 및 인근 지역과 공동협력 관계를 구축하여 약 1,000명 이상의 지역 고용 창출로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내 최첨단 IT 기술이 접목된 여주물류센터를 통해 전반적 물류 수준 향상은 물론 경기도가 대한민국 물류 서비스의 거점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고객과 이마트, 세상을 잇는 혁신적인 물류 서비스를 통해 고객들의 행복한 삶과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여주 물류센터는 국내 최대, 최첨단 물류센터로서 앞으로도 대한민국 물류의 미래를 이끌어갑니다.